아, 여러분, 누군가에게 쫓겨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마 그런 경험은 흔치 않으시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누군가에게 미움을 지속적으로 받아보신 경험은 있으십니까? 그런 경험은 아마 꽤 있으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나를 집요하게 미워하고 집요하게 나를 괴롭히면요, 정말 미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어떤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어린 시절 동네에 만화가게가 있었는데 만화책을 빌렸다가 연체를 했어요. 연체비를 내야 되는데 연체비를 못 냈습니다. 학교에서 집으로 가는 길목에 그 만화가게가 있는데 그 사장님 볼까봐 맨날 빙빙 돌아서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 사장님 얼굴을 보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 사장님이 무서운 겁니다. 피해 다니는 거죠. 도망 다니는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머니를 알아가지고 그 사장님이 어머니에게 해가지고 연체를 오래전에 다 갚았어요. 그것도 모르고 피해 다녔던 거죠. 이 목사님 어린 시절에 그 만화가게 아저씨가 자기를 미워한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연체료를 안 갚아서. 그래서 그 미움을 피해서 다닌 시간들이 꽤 길었는데 그 시간이 자기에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인지 몰랐다. 그런 고백을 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지 않는데도 미워한다 생각하고 착각하면 그것도 괴로워요. 근데 진짜 누군가가 나를 그냥 지속적으로 미워하면요, 아, 정말 살맛 안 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다윗이 사울왕에게 지금 그 미움을 받아서 쫓겨다니고 도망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요, 한 십이 년 됩니다. 십이 년을 강원도 땅덩어리만한 곳에서 맨날 삼천 명, 오천 명씩 군사 끌고 쫓아다니는 그 사울왕을 피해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웬만한 사람 같으면 벌써 그냥 자수하고 그냥 나 죽이세요 그랬을 겁니다. 하루도 발을 뻗고 편안하게 자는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와중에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면서 믿음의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곤고한 중에서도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했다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올바른 선택을 한 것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다윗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지 우리에게 도전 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찾고 우리도 그런 신앙생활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냐 아니면 이젠 그만둘 것이냐, 이 기로에 섰을 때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다윗이 블레셋에 망명했다가 혼쭐 나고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가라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어디에다 숨겨주셨죠? 엔게디에 숨겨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숨겨주셨으면 사울왕이 찾지 못해야죠. 근데 사울왕이 금방 또 찾습니다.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죽이겠다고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숨겨주시면 안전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게 뭔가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했는데, 하나님이 다시 유대 땅으로 들어가라 해서 들어왔는데, 이곳에 있으라 해서 이곳에 있는데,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을 신뢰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계속해서 일어나는가? 왜 나는 또다시 어려움에 처해지는가? 왜 사울왕은 계속해서 나를 미워하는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딜레마에, 이런 갈등에 반드시 빠지게 됩니다. 우리 삶 속에 이런 상황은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도 고난이 멈추질 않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해도 상황이 바뀌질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것이 사울의 다윗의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도 이런 신앙생활의 모습을 갖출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너무 커서 우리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성경의 진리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에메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뜻이 뭐냐면 나무를 심으면 열매를 거두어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진리라고 하는 뜻이 말이죠. 씨를 심을 때 이 씨가 새싹으로 자라나고 나무가 되고 꽃이 피고 그리고 그 자리에 열매가 맺는 것을 기대하면서 씨를 심습니다. 그러나 씨를 심을 때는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오늘 열매를 맺으려나, 내일 맺으려나, 한 달 후에 맺으려나, 잔뜩 기대하고 일어나서 봤더니 조그만 새싹 하나 올라왔을 뿐이에요. 열매를 도대체 언제 맺습니까? 여러분, 씨가 나무가 되고 열매 맺는 것을 생각해보면 큰 그림이에요. 씨를 심을 때는 그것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를 추구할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는 겁니다. 큰 그림을 추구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순종했더니 이것이 당장 내 삶 속에서 좋은 효과가 일어나다. 여러분, 그것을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향한 어떤 좋은 뜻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데 그것이 당장 내가 열심히 기도한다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한다고 당장 이루어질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아니 웬걸요, 엔게디에 숨으라고 해서 숨었는데 이젠 안전할 줄 아는데 사울왕이 금방 알아가지고 또 삼천 명을 데리고 와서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신뢰할 것인가? 이 질문이 우리에게 늘상 있는 거예요. 뿌리라고 하는 소설을 아시죠? 알렉스 해밀리라고 하는 사람이 쓴 뿌리. 주인공이 쿤타 킨테, 흑인 노예입니다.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날이 있다. 첫 번째는 내가 태어난 날, 두 번째는 내가 왜 태어났는지 아는 날. 두 번째, 내가 왜 태어난지 아는 날은 하나님의 섭리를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창조주가 나를 창조하셨는데 나를 왜 이 흑인으로, 왜 노예로, 이 고통스러운 삶으로 나를 왜 창조하셨는지 그걸 아는 날, 그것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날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언제 압니까? 끝에 가서 알아요. 너무 커서 보이질 않습니다. 고난이 너무 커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섭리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킨타쿤테가 끝까지 기대하면서 소망합니다. 그의 모습이 흑인 노예의 삶보다, 삶이 백인 주인의 삶보다 얼마나 더 존귀한 삶인가를 그 소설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커서 안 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서 신뢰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너무 힘드니까 빨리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를 향한 섭리를, 선한 섭리를 세워놓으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신 것을 눈에 보이지 않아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것을 두 단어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연속이라고 하는 단어와 지속이라고 하는 두 단어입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다르죠. 연속은 토막이나 사건, 어떤 어, 토막, 토막의 사건이나 시간들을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죠. 예를 들면 드나, 드라마를 연속해서 본다, 연속해서 방영한다. 그러니까 드라마가 일 편, 이 편, 삼 편 토막이지만 그것을 이어주는 거죠. 그걸 연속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연속해서 우승한다. 작년 오월에 우승했는데 올해도 우승한다. 연속해서 우리는 국내 씨더블유티를 합니다. 작년 칠월에도 갔고 올해 칠월에도 갑니다. 그러니까 이 연속은 그 사이사이에 공백이 있는 거죠. 반면에 지속은 공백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약효과가 지속된다, 약효과가 연속된다고 안 그러죠. 약속, 약효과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약효과가 여섯 시간이면 여섯 시간 동안 계속해서 지속이 되는 거예요. 약효과가 두 시간 있다가 없어졌다가 또 네 시간, 세 시간부터 또 다시 그러질 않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계속해서 지속이 되는 거예요. 향기도 마찬가지. 향기가 연속된다 그러지 않죠. 향수 냄새가 지속된다 그러죠. 오늘 여섯 시쯤에 우리 한 청년이 계단을 올라가는데 아, 향수 냄새가 진하게 났어요. 너무 좋아서 야, 이거 향수 냄새 뭐냐 했더니 샤넬이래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는데 어, 그 냄새가 아직도 나더라고요. 연속이 이게 향이, 향이 지속되고 있는 거죠. 지금 세 시간, 네 시간째인데도 지속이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예배를 연속으로 드린다고 할 때는 어떤 예배일까요? 이런 공적인 예배입니다. 금요일마다 우리는 예배를 연속적으로 드리죠. 공적인 예배를, 삶의 예배를 연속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예배를 지속해서 드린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내 삶의 전체를 예배로 드리는 거예요. 이 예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현장에서, 집에서, 이 자리에 나가면서부터 또 계속해서 예배가 이어지는 것, 삶의 지속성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의미를 아시겠죠? 이것을 고난과 섭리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난은 연속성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고난은 계속해서 연결이 돼요. 작년에 고난 당했다면 올해 또 고난이 있어요. 올해 고난 이거 끝나면요, 또 잠시 공백 기간이 있다가 또 다른 고난이 옵니다. 고난은 연속성이에요. 개별적으로 툭툭툭툭 나에게 연속해서 주어지는 겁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섭리는, 다른 말로 하나님의 은혜는 지속성입니다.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섭리는요, 어느 정도 진행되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멈췄다가 다시 하고 그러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내가 태어난 날과 내가 끝나는 날까지 완벽하게 단 한순간 일 분 일 초도 쉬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는 연결이 되고 이어집니다. 지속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연속성이 아닙니다. 내가 고난 당할 때는, 큰 고난 당할 때는 하나님이 큰 은혜 주셨다가, 고난이 없으면 잠깐 은혜 멈췄다가, 또 고난 당하면 또 주시고, 내가 열심히 순종하면 주셨다가 불순종하면 또 안 주시고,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은혜는 지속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야곱 아닙니까? 야곱이 얼마나 형편없이 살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야곱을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어요.
우리 삶 속에 고난은 계속해서 연속됩니다. 이 고, 연속되는 이 고난을 어떻게 이기는가? 지속되는 은혜로 이기는 거예요. 지속이 연속을 이깁니다. 고난이 아무리 연속돼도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섭리는 절대 끊어지지 아니하니 이 은혜의 지속성으로 내게 주어지는 모든 고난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지금 자기 부하들과 또 사울왕과 대화하는 내용을 보세요. 계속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여호와는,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자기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다윗에게 고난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연속이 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한 곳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또 고난이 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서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속되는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주어지는 모든 고난을 넉넉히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음을 믿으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도 고난이 계속해서 연속이 될 겁니다. 그러나 겁내지 마시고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속성에 의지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믿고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을 환경으로 판단할 것인가 아니면 말씀으로 판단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가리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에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아, 지금 다윗과 지금 한 육백 명이 지금 큰 굴, 아마 굉장히 큰 굴인데 거기에 이렇게 숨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마침 사울 왕이 들어와서 뒤를 보는 거예요. 뒤를 본다는 게 이렇게 뒤를 보는 게 아니라 대변을 본다는 거예요. 제가 이 유대 광야에 가봤는데 그런 굴들이 굉장히 많아요. 숨어 있을 곳도 많고 볼일 볼 곳도 많아요. 누가 하나 들어와가지고 볼일 보는데 간 보니까 사울 왕이에요. 세상에 그런 우연의 일치도 있습니까? 그러자 뒤에 숨어있는, 깜깜한데 숨어있는 부하들이 지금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났겠죠. 말은 못하고 막 그러면서 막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네가 막 이랬을 거 아니겠어요? 난리가 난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 왕에게 뭐라면, 이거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사울 왕을 넘기신 거 아니냐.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드디어 우리에게 응답하셨다. 하나님이 보내주셨으니 저거를 죽이고 이제 자유함을 누리자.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인 거죠. 다윗의 부하들이 말입니다.
어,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에게 눈에 펼쳐지는 것들은요, 이게 허상일 것이 굉장히 많아요. 또 허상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눈 자체가 굉장히 연약합니다. 정확하게 무언가를 판단하기에는 이 눈이 너무 연약해요. 물론 환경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실 때 그 말씀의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가장 정확하고 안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도망갑니다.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마음먹고 떠갔는데 부둣가였는데 마침 성경의 요나서 일 장 삼 절에 뭐냐면 다시스로 가는 배가 마침 있더라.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하나님 뜻 아닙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데, 내가 도망가려고 하는데 마침 배가 있어요. 환경을 보면은 내가 선택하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인 것으로 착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찬양과 기도 중에 옥문이 열립니다. 착고가 풀어집니다. 무슨 뜻이에요? 이걸 모르면 바보 아닙니까? 도망가라는 거죠. 여러분, 환경은 백이면 벽, 모든 사람에게 다 확신을 줄 거예요. 이건 도망, 하나님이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었다? 이건 도망가라고 하는 뜻 아니냐. 안 도망가면은 오히려 바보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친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환경을 보면요, 이것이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의 연약함 뭐냐면 환경으로 그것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내 눈으로 좀 확인을 시켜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너무 애매모호하니, 하나님 말씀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가 어려우니, 왜 찾기 어렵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주셨다면 누구든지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왜 어려울까요? 찾으려고 안 하기 때문입니다. 찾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성경은 안 읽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안 찾아지죠. 마음만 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성경 읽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찾지 않으니까 안 찾아지는 거죠. 그리고 눈에 보이는 환경에서 그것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심리인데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려서 도망갔으면 빌립보 교회는 없습니다. 간수가 죽었을 겁니다. 내가 도망간 것 때문에 누구 한 사람이 죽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눈에 보이는 환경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가 기도했잖아요. 찬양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메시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도망가지 않습니다. 간수가 도망간 줄 알고 스스로 자살하려고 할 때 말립니다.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밤에 자기 가족에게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고 다 믿고 그 밤에 다 침례를 받습니다. 그 가족이 빌립보 교회의 초대 멤버가 됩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가 태동하게 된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려고 하면 위험합니다. 가장 안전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고 이 속에서 찾으려고 할 때 성령께서 반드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환경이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사람을 살리는 일이냐 죽이는 일이나 이 생명하고 연결시키면 됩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은요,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아닙니다. 죽이는 쪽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두 번째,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면 맞습니다. 나를 희생하는 쪽으로 몬다, 하나님 뜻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를 편안하게 하는 쪽으로 간다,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너무나도 선명해요. 무엇보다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성령께서 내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과 관련되고 희생과 관련되고 헌신과 관련되고 말씀 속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볼일 보고 있는 이 사울왕 뒤로 가가지고 그의 옷자락만 그냥 잘라냈어요. 사울왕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이 확실합니다. 다윗이 잘 선택했습니다. 맞습니다. 옳은 일을 했습니다. 사울왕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이 사울왕의 옷자락을 자른 것도 마음에 찔려 했습니다. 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러한 후에, 아니 뭐, 뭐 뒤통수를 한 대 친 것도 아니고 그냥 옷자락만 잘라낸 건데 도대체 그게 뭐가 잘못됐다고 다윗은 그것 때문에 마음에 찔려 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옷은 은혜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옷을 잘라냈다는 것은 은혜를 잘라냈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 마음속에 사울 왕의, 왕을 향한 은혜를 완전 그 순간 차단시켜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 사람을 심판하실 것이다. 내가 죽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 사람을 심판하실 것이다. 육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라 하고. 그 지금 다윗, 다윗이 지금 옷자락을 자른 것을 후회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은혜까지 완전히 차단시킨 자기의 마음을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마치 사람을 죽인 것과 매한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경을 통하여 혹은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분별하려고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 하고, 두 번째는 은혜를 끝까지 베푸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사람을 죽이진 않아도 내 마음에서 은혜를 완전히 차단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지금 그것을 깨달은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풀은 말라버립니다. 꽃은 시들어버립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유한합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영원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이요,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그리고 아무리 미워도 은혜를 차단하지 않는 쪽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저 영혼에게 은혜 주세요. 저 영혼에게 하나님 기회를 주세요. 저 영혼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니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아무리 미워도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아, 이런 상황을 결국은 사울왕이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울에게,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십칠 절 시작. 다윗에게 이르되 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다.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어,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가고 또 은혜를 차단하지 않는 쪽으로 가면요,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십니다. 내 손으로 죽여야 이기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서 다 잘라내면 내가 속 시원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승리 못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찾아서 그 길로 갈 때 이런 놀라운 승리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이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사울 왕은 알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진작부터 알았습니다. 근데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여전히 내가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끝까지 고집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꿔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아마 이 하나님의 뜻을 안 이 사울 왕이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하나님의 뜻대로 죽이려고 하지 않았다면 그의 정신은 온전히 돌아왔을 거예요. 그가 훗날 결국은 선군이, 성군이 됐을 것입니다. 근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고집을 피우는 거죠. 나만 죽습니다. 내가 미쳐버리는 거예요. 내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결국은 그렇게 추락하고 맙니다. 사울왕의 모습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처음에 몰랐다가 비로소 알았습니다. 다윗의 장점은 뭐냐면 빨리 회개하고 빨리 돌이키는 거예요. 그리고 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의 인생 속에 끊임없이 고난이 연속적으로 임하지만 한 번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속성으로 다윗이 결국은 승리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인정을 받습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을 역사 속에 기록해놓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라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금요예배 오셔가지고 막 기도하고 해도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겠습니까? 신뢰하셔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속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분명히 말씀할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쪽으로 가라. 그리고 마음속에서 은혜를 절대 차단하지 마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모든 고난을 넉넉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삼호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